안녕하십니까. 뭐든지 들어드리는 미련곰탱이 변호사 웅변입니다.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자동차 등록 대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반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9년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감소하고 있다고 하니 고마운 소식이긴 하지만 여전히 교통사고는 계속 일어나고 있으며 안타까운 사망사고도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사건은 택시 운전 중 사망사고를 낸 한 젊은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A씨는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복학하기 전에 잠깐 알바 개념으로 한 회사의 택시를 운전했습니다. 그날은 회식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회사 동료를 태우고 택시를 운전해서 땡땡 방면에서 땡땡 방면으로 운행 중이었습니다. A씨는 손님을 태우고 가는 중도 아니었고 동료도 함께 타고 있었으므로 과속하지 않고 차분하게 달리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잘 주행하고 있던 중 A씨는 자신의 차량 앞 범퍼로 도로를 횡단하고 있던 피해자를 충격하게 되고 피해자는 현장에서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됩니다. 피고인 A씨에 대해 벌금 500만 원의 약식명령이 청구된 상태였는데 피고인 A씨는 벌금을 범칙금과 혼동하고 있어서 벌금만 내면 교도소 갈 일도 없을 것이니 사회생활 하는데 별 지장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피고인 A씨는 평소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피고인 A씨는 사고 이후 일관되게 자신이 잘못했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죄짓고도 발뺌하는 세상에 대충 피고인 A씨의 평소 인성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사고 당시 사고 차량의 조수석에 타고 있던 피고인 A씨의 동료 B씨가 이 같은 사정을 알고 웅변에게 연락을 해와서 저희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은데 벌금도 범칙금처럼 돈 내고 나면 문제가 없는 거냐? 그리고 피고인 A씨의 생각이 맞는 거냐? 라고 하면서 물어왔습니다. 웅변은 일단 벌금도 엄연히 전과이고 벌금을 납부하고 난 이후에라도 다른 건이 문제가 되었을 경우 수사기관에서 범죄 경력을 조회하게 되면 엄연히 전과자로 뜨게 된다. 그냥 벌금 내고 말지 뭐 라고 하면서 쉽게 생각할 건 아닌 것 같다 라고 얘기해줍니다. 그랬더니 그 피고인 A씨의 동료인 B씨는 다짜고짜 방법이 없겠냐는 것이었습니다. 약식명령 청구에 대해 불복해서 정식 재판을 청구한 후에 그 재판에서 진다 하더라도 그 최초의 벌금 액수보다 더 불리해지지는 않으니까 일단 정식 재판 청구를 하고 사선 변호인을 선임하든지 형편이 어려울 경우에 법원에 국선 변호인 선임 신청을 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라고 조언을 해주고 한 발짝 물러났습니다. 그런데 피고인 A씨는 웅변의 조언에 따라 정식 재판 청구를 한 후 국선 변호인까지 선임했는데 그 국선 변호인이 피고인과 접견하고 나서 했다는 말이 피고인 A씨의 의견도 그렇고 범행 일체를 자백하고 형을 깎는 것이 현명한 전략일 것 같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물론 피고인 A씨는 자신이 잘못했고 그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게 맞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고 보니 그 동료 B씨는 다시 웅변에게 전화를 걸어옵니다. 뭐 방법이 없겠냐는 거죠. 변호인이 선임되어 있는 사건의 경우 자칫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서 웅변도 처음에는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피고인 A씨의 동료인 B씨의 말이 자기라도 그 사고는 막지 못했을 거다. 한창 나이의 피고인이 저 나이에 전과가 되면 어쩌냐라고 호소를 합니다. 당시 피고인 A씨는 25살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보니 웅변의 어린 시절 있었던 일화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웅변이 어린 시절에 친척분이 교통사고를 낸 적이 있었는데 합의를 하기 위해 병원을 찾아가 무릎 꿇고 사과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가족들은 합의는커녕 침을 뱉는 등 모멸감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합의는 잘 되지 않았고 그 친척분은 구속되었고 저는 면회를 갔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CCTV도 블랙박스도 대중화되지 않은 시절이었습니다. 아무튼 웅변은 불구속 상태에 있는 피고인 A씨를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실제로 공소사실 자체에 조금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이후 그 사건의 진행에 대해 웅변의 생각을 피고인 A씨에게 말씀드렸고 피고인 A씨는 이후 태도를 달리해서 국선 변호인한테 생각이 달라졌다, 공소사실을 다투어달라 라는 말을 완곡하고도 기분 나쁘지 않게 전하게 됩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기분 나쁘게 하면 아니한만 못한 거겠죠. 자, 이쯤에서 죄명 한번 볼까요? 죄명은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위반 가로 열고 치사였습니다. 차의 운전자가 교통사고로 인하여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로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한 때에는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대법원은 자동차의 운전자는 통상 예견되는 사태에 대비하여 그 결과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주의 의무를 다함으로써 족하고 통상 예견하기 어려운 이례적인 사태의 발생을 예견하여 이에 대비하여야 할 주의 의무까지 있다고는 할 수 없다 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웅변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과실은 주의의무 위반이다. 과실이 없으면 무죄다. 주의의무 위반이 없으면 과실이 없는 거 아닌가. 또한 웅변은 다음과 같이 주장하였습니다. 피고인 A씨는 통상 예견되는 사태에 대비하여 그 결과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주의 의무를 다하였다. 피고인 A씨는 규정속도 60km 도로에서 35km 정도의 속도로 운행하던 중 전방 약 30m 앞에 있는 피해자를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취한 피해자가 느닷없이 피고인 A씨의 차량 앞으로 뛰어들었고, 피고인 A씨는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며 핸들을 왼쪽으로 꺾었지만 미처 피해자를 피하지 못하고 피해자의 몸통을 자동차 범퍼로 충격한 결과 피해자가 사망하였던 거죠. 아마도 피해자는 택시를 잡으려고 시도한 것이 아닌가 추정이 됩니다. 블랙박스 녹화 영상에 대해 검증한 결과 시속 35km였음이 밝혀졌고, 피고인 A씨는 저속으로 운행하였기 때문에 스키드 마크도 없었습니다. 사고 당시는 낮 시간대였고 눈, 비, 안개 등도 없어서 가시거리도 충분히 확보된 날씨였습니다. 결국 차량의 진행을 알고 있던 피해자가 갑자기 차로로 뛰어드는 상황은 통상 예견하기 어려운 이례적인 사태라고 할 것입니다. 피고인에게 이러한 사고의 발생을 예견하고 이에 대비해야 할 주의 의무는 없다고 보아야 합니다. 비슷한 예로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 도로, 육교 및 적색 신호 상태의 횡단보도 등에서는 보행자가 차로로 뛰어들지 않을 것이라고 예견됩니다. 이러한 신뢰는 보호되어야 하고, 이러한 경우까지 사고 발생을 예견하고 이에 대비하는 것을 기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행히 결과는 무죄였습니다. 이유인 즉슨 피고인에게 과실이 있다는 부분이 입증이 안 되었거나 덜 되었다고 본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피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나 심각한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애통하기 거지없고 감정적으로 굉장히 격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 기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민원 제기 우려가 있어서 수사기관에서는 그러한 민원을 회피하기 위해서라도 다소 무리하게 기소를 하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이후에 어떻든 기소가 되면 일반적인 경우에 피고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 내 잘못이다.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경우 피고인은 자신의 범행을 자신도 모르게 자백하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담당 변호인이 국선이라면 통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싸! 이 사건 금방 끝나겠네. 내가 굳이 피고인을 설득해서 범행을 부인하고 무죄라고 주장해봐야 누가 알아주나? 나는 돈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된다. 돈 받은 만큼 일한다 함은 범행을 인정하고 형을 좀 깎아달라 라고 주장하는 거다. 내가 열심히 하는 순간에 검사님, 판사님 인상 쓸 거 당연하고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피고인에게 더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어. 범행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피고인을 위한 최선의 길이야 등등. 따라서 변호인 입장에서는 피고인이 알고 하는 자백이든 모르고 하는 자백이든 자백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 Thank you인 거죠. 설사 피고인이 범행을 부인하고 있는 경우라도 피고인을 어르고 달래면서 자백하는 게 좋겠다라고 설득하고는 합니다. 통상 이렇게 말하죠. 부인해봐야 더 불리해질 수 있다. 그냥 자백하자. 대신 피고인에게 여러 딱한 사정이 있으니까 판사님께 잘 읍소해서 형을 좀 깎는 방향으로 변론 방향을 잡자 라고 말입니다. 대부분의 우리 국선 변호인들께서는 정말 성실하고 열정적으로 고생하시고 열정적으로 변론하시는 국선 변호인들 전부에 대해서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웅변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웅변의 어린 시절 경험 때문이기도 하고 피고인의 사정이 딱하면 딱할수록 웅변은 더 애가 쓰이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웅변은 아무리 경미한 교통사고를 하더라도 더 피고인의 입장에서 경청하고 사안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피고인이 자신의 범행을 전부 인정하고 자백하는 경우라 해도 형사재판에서 피고인의 편을 들어줄 사람은 변호인밖에 없다. 그런데 본건의 경우에 국선 변호인은 자백하는 게 맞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결국 피고인 편은 웅변밖에 없었던 거죠. 민사든 형사든 송사에 휘말린다는 건 정말 흔치 않은 인생 경험입니다. 경찰이든 검찰이든 조사받으러 오라고 연락 오면 보통 사람의 경우 밤잠도 못 자고 밥도 안 넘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필요 이상으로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요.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행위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겠다는 태도 좋습니다. 다만 자칫 이러한 심리 상태 하에서 하는 언동이 자백이 되어버리는 아이러니한 일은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교통법규를 무시하고 달려드는 피해자를 피하지 못해 사망사고를 내게 되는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는 그날까지 뭐든지 들어드리는 미련곰탱이 변호사 웅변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